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성형 외계인인생 김영감입니다. 가슴 이식을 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생착률일 겁니다. 같은 양을 이식했다고 하면 생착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생착률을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바로 배양줄기세포를 이용한 가슴 지방이식입니다. 이 논문은 올해 초에 저희 줄기세포연구소 백 소장님을 통해 접하긴 했는데, 배양이 어차피 내년 이월이 지나서야 할 수 있다 보니 괜히 마음만 조급해질 것 같아서 결과만 알고 접어뒀던 논문입니다. 바로 이 논문인데요. 저자 이름이 낯설어서 확인해 보니 덴마크에서 나온 논문이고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논문에서 놀라운 게 있는데 바로 생착률입니다. 그러니까 가슴 이식 한 분의 일 년 뒤 생착률이 구십육 퍼센트, 보형물 제거 후 가슴 이식 한 분의 생착률이 백십삼 퍼센트라는 말인데요. 생착률이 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은 주입한 지방보다 더 많은 지방이 살아남았다는 것인데 배양줄기세포 위력이 대단하긴 하네요. 논문에서 여러 케이스의 사진이 있는데 제가 세 분 정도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배양줄기세포를 사용해서 이식을 했고 생착률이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분은 마찬가지로 배양줄기세포를 사용했고 생착률이 백칠 퍼센트입니다. 즉 가슴의 주입량은 삼백 씨씨인데 일 년 뒤에 남은 볼륨이 삼백이십이 씨씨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 보형물을 제거 후에 배양된 줄기세포로 가슴 이식을 한 분인데 생착률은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좋으니까 가슴 이식을 한 환자의 경우 구십삼 퍼센트, 보형물 제거 후 가슴 이식한 환자의 경우 백 퍼센트가 동일한 수술을 재차 받고자 하는 의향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얼마 전 제 블로그에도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술 방법을 살펴보니까 저희가 하고 있는 가슴 지방이식 과정과 거의 동일하고 이, 삼 주간 줄기세포를 배양하는 과정만 차이가 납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높은 생착률이 가능할까요? 이전에 제가 줄기세포 역할에 대해 설명드린 거 기억하시죠? 가슴에 이식된 지방은 절반 정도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하면서 흡수가 됩니다. 여기 작은 빨간색이 줄기세포인데 지방이 죽으면 바로 분화가 되면서 새로운 지방세포로 변하는 것이죠. 배양 과정을 통해 줄기세포 양을 대폭으로 늘리게 되면 이렇게 이식 과정에서 죽은 지방세포를 대체하고 심지어는 이식한 양보다 더 많은 지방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결과만 놓고 본다면 저희가 현재 하고 있는 신선줄기세포를 이용한 지방이식보다는 배양을 했을 때 확실히 높은 생착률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 논문에는 몇 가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먼저 사용된 줄기세포 숫자가 아주 많다는 점입니다. 지방 일 씨씨에 이천육백만 셀을 배양했다고 나오는데 지방 백에서 백오십 씨씨에서 이, 삼 주에 배양한 양치고도 셀수가 굉장히 많다는 점입니다. 안 그래도 배양을 하게 되면 비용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렇게 많은 줄기세포를 키우려고 하면 배보다 배꼽이 큰 결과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결과를 보니 가슴 지방이식을 하는 의사로서 줄기세포 배양이 가능한 내년 이월 이후가 많이 기대됩니다. 특히 지방이 많이 없어서 이 차, 삼 차 이식을 하기 힘든 경우와 보형물 제거 가슴 이식을 하시는 분, 한 번의 이식으로 최대한 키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의 경우가 배양줄기세포를 통해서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겠네요. 오늘 이 시간은 줄기세포 배양을 통해 가슴 이식의 생착률을 극대화시킨 연구 결과가 있어서 소개해드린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다스 용산점은 복지부에서 세포처리 시설과 첨단 재생의료기관으로 인정을 받아 놓았기 때문에 첨생법 개정안이 시행되는 내년 이월부터는 배양줄기세포를 이용한 가슴 이식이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